안녕. 삼선이 5월 4일입니다. 이 더운 날씨에 우리 주방에는 가스레인지가 두 대가 팍팍 돌아가고 있습니다. 엄마의 힘이 이렇게 장합니다. 5월 5일날 애들이 오면은 이거 먹으라고 김장하고 남은 우거지 겨울에 해 먹어야 되는데 놀러 다니느라고 못하고 오늘서 생각이 나서 등뼈 57,000원어치, 오이지 100개, 오징어채 5만원어치 세 가지 다 준비했습니다. 이제 퍼줄 일만 남았습니다. 삼순이 셰프님이 음식이 맛이 있을란지 궁금하네요. 아이고, 이 더운 날씨에 엄마가 뭔지 참, 엄마는 장하다 아이가. 맞제? 아이고, 내 입에는 안 들어가도 새끼 입에 들어가면 행복해요. 그도 삼선이 음식 퍼주다 보니까 어느 누구네 집에 딸이 일본에서 나왔는데 내 김치를 일본으로 갖고 간다네요. 행복해요. 이런 거 보면은. 된장도 엄청 맛있어요. 다음에 된장 좀 퍼다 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아침 9시부터 일어나갖고 어제 준비해 놓은 거 이제 솥에 버글버글 끓고. 아이고, 아프지 말고 놀러들 다닙시다. 어린이날 손주들하고 잘 노시고 어버이날 자식들한테 대우받으시고 아프지 말고 키운 만큼 자식들한테 대우받아야죠. 아프지 맙시다. 열심히 놀러 다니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십시오. 용돈 많이 타시고. 삼순이 셰프님 들어갑니다. 엄마는 위대하다 아이가. 맞제? 맞다. 삼순이 장하네. 화이팅! 나 들어갑니다.